여러분, 흑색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Drive Mad 2. 제가 저번에 50단계까지는 클리어를 했었는데 50단계 이후에 100단계까지 있기 때문에 남은 50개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 600명을 돌파했는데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구독자 1000명까지 가보자고! 그렇다면 게임도 가보자고! 드라이브매드 첫 시작은 뭐다? 그냥 달려! 넘어가! 뒤로 한번 뺐다가 반동 받고 지금! 에? 아, 무작정 달리면 안되고 천천히 넘어가! 이런 씨발! 천천히 가겠습니다. 가다가 한 바퀴 돌고 넘어가! 넘어가! 강약 조절. 강약! 강약! 오케이! 클리어. 이제 눈을 하나 싣고 있네요. 떨어뜨리면 안 되겠지? 아, 안 돼! 안 떨어뜨리게. 오! 아, 제발! 천천히 가서 떨어뜨리지 말고. 아, 제발! 아! 절대 안 흘러내리게 가서 받아! 오케이, 받고. 아, 클리어.
어디가 이 개!
천천히 오르고. 아, 잡아! 아! 가지고 머리로 받고. 오케이, 클리어. 또 로켓이야. 이렇게 양쪽 눌러주면. 아,
어디가 이 개새!
뒤로 뒤로 조금. 안돼. 뒤로 뒤로 조금 빼서. 오케이. 날아 날아. 아, 제발. 컨트롤 살짝 미세하게 날고 앞으로. 아, 뒤로 말고 앞으로. 이렇게. 어? 뒤로 살짝 뺐다가 이렇게. 오케이. 아, 제발. 아! 이게 뒷바퀴가 들려야 돼. 뒤로. 뒷바퀴. 오, 이렇게 되네? 가고 천천히 둥실 둥실 천천히 여기쯤. 안돼, 더 날아. 오케이, 넘어가. 후, 클리어. 앞으로 가서 멈춰. 에? 앞으로 가서 멈춰. 생각을 하자. 인간이라면 생각을 해야 돼. 앞으로 갔다가 지금!
에라이 씨.
살짝만 갔다가 멈춰. 와, 나이스. 클리어.
어, 뭐야? 옆으로? 이렇게? 어? 이것도 살짝씩 살짝 틀어줘. 이렇게! 이런 씨발! 뭐든지 천천히. 오케이. 슬쩍 슬쩍 야! 살짝씩. 여기서 중요해. 오케이, 넘어가. 오케이. 클리어. 뒤로. 오케이, 나무 받아주고 천천히. 아, 제발. 이런 씨. 다시 뒤로. 오케이, 받고. 아, 제발. 천천히. 누르지 마. 참아. 지금. 아, 제발. 아이 씨발. 자, 여러분 기다리세요. 절대 방향키를 누르면 안 돼. 기다렸다가 지금. 아! 기다려. 오케이. 이런 개새. 기다려. 지금 난 한국인이 아니다. 지금. 오케이. 밀어. 아! 클리어. 이건 뭐야? 얼레? 얼레? 다시 돌아서. 아! 얼레? 두 개로 돌고 가자! 뒤로 돌고. 이게 두 개로 지나가야 되네. 가고 조금씩 조금씩. 오케이, 통과. 나무도 올라서 올라 올라 아 올라 가자! 뒤로 뺐다가 돌려서 오! 클리어? 앞에 보이는 발판 밟고 아 중심 중심! 오! 네? 천천히 가서 밟고 중심 가운데 아 가운데 가운데 밟고 오케이. 아 제발! 오케이. 밟고 그대로 넘어가. 안돼! 넘어가고. 에? 엉덩이. 오케이. 들고. 에? 이런 씨발! 건너가. 중심. 아 중심! 이 개새. 다시 넘어가고 중심 앞쪽으로. 오케이, 가자. 드디어 넘어가고 넘어가. 이 싸가지 없는. 넘어왔다. 앞쪽 잡고 넘어가. 이렇게. 와 씨. 가고 앞쪽으로 중심 잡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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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오케이, 지금 클리어.
앞으로. 오, 뭐야? 맵? 맵이 움직여. 어? 아, 시속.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려서 지금 다시 올려서 받아 받아. 크게 주고 올려서 올려서 받아. 오케이, 클리어. 내려 올려 받아. 클리어. 자, 이번 맵은
또 나왔네 이 개새.
쫄지마. 앞으로 가. 쫄면 진다. 앞으로. 오케이.
야, 이 씨발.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오케이, 클리어. 슬쩍 가서 나무 타주고 타주고 타 야! 나무 타주고 타서 오케이. 에? 천천히 나무 타고 아! 이런 싸가. 일단 오케이, 타는 데는 성공했고 반동. 아, 반동. 아, 저기로 이렇게 가자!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이 개!
올라와서 반동. 걸려. 반동. 올라 올라
가!
올라가. 반동. 기다려. 크게 이렇게 클리어. 에? 바퀴가 두 개여도 괜찮습니다. 달려. 앞바퀴. 오케이, 들고. 에? 앞바퀴 잘 들어야 돼. 두 개 들어. 오케이, 넘어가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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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케이, 다시 들어. 오케이, 들어. 아, 제발 들어 꽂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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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뺐다가 아이씨. 빠르게 빠르게 달려. 앞바퀴 빨리 빨리 들어. 어! 오! 클리어. 야, 밑에 뭐야? 투. 컨트롤 컨트롤. 슬쩍. 오케이, 살짝 살짝 툭 넘어가. 아이씨. 미세 톡 톡. 오케이, 클리어.
<laughs>
이라, 이 개새끼들아!
무게중심.
아, 제발!
무게중심. 툭. 툭.
아, 뒤로 말고! 이 개새!
천천히. 슬쩍 뒤로 슬쩍. 오케이. 같이 가. 같이. 오케이. 클리어. 앞으로. 어? 아, 앞에 키를 누르면 내려오는구나. 뒤로 갔다가 기다려. 슬쩍 슬쩍. 지금!
이거 너 이 개새끼야!
뒤로 갔다가 내려오는 힘. 오케이. 앞으로 간다. 조금씩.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손 떼. 기다렸다가 오케이. 다 넘어왔어. 오케이. 지금. 오케이. 후! 위에 쭉 밟고 가! 가다가 쭉! 지금! 놔! 밟고 놔!
야, 이 개새!
올라가! 놔! 오케이. 완벽한 컨트롤. 클리어. 어? 바로 앞에 결승선. 에?
가지마, 이 개새끼야! 잡아! 야!
도망가겠지? 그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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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이 개! 잡아!
야!
잠깐만. 여기에 넣는 거라고? 오케이, 방법 알았다. 앞으로 밀고 뒤로 다시 가져와야 돼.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넘어가서 뒤로 밀어. 밀고 아, 안 돼! 앞으로 밀어. 밀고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브레이크. 뒤로 밀고 밀고 천천히 밀고 오케이. 여기서 넣어!
아, 어디가, 이 개새끼야!
천천히 밀고 흥분하지 마. 천천히 가. 밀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 새끼야. 클리어. 앞에 영어가 있네요. Y O U R E U R U R G A G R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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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ng. You are great king. Oh, yes. For gamer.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100단계까지 무난하게 아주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Bye!